안녕하세요, 배여삽니다. 해외여행을 떠나실 때 가져가지 않아도 되지만 가져가면 여행의 질이 확 달라지는 그런 꿀템 여덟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여행 좀 다녀본 여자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 멀티쿠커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단기 여행에서든 장기 여행에서든 부피도 크지 않고 가방 속에 쏙 들어갈 크기여서 음, 정말 부담 없이 가지고 다닐 수가 있거든요. 전기만 사용할 수 있다면 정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멀티쿠커 하나만 있다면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유럽에서 두 달 살기를 했을 때 정말 유용하게 썼던 걸 딱 한 개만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 전기장판을 꼽을 거예요. 부피 때문에 가져갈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진짜 전기장판 안 가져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갔던 때가 일교차가 많이 심해서 낮에는 덥더라도 밤에는 생각보다 많이 춥더라고요. 다른 난방기구도 없이 뭐 숙소에 라지에이터 딸랑 하나 설치되어 있는 곳도 있었고요. 한여름을 제외하고 유럽 여행을 가실 때 전기장판 하나 가져가신다면 진짜 잘 가져왔다 생각하실 거예요. 이건 여행을 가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인데요. 여행에서 돌아올 때쯤에는 음, 선물도 사고 기념품도 사고 하다 보면 짐이 막 늘어나잖아요. 마지막 날 짐을 싸다가 아, 진짜 캐리어 하나 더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을 했었던 적도 있었고요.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접이식 대용량 가방이었어요. 다이소에서 몇천 원 정도면 살 수가 있고요. 파우치처럼 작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다가 캐리어 용량이 부족할 때 이렇게 펼치면 가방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서 엄청 편리했어요. 해외 한 달 살기 할 때도 마트 장바구니 대용으로도 사용을 했었는데요. 부피도 크지 않아서 가방 속에 넣어 다니다가 이렇게 마트에서 장 볼 때 꺼내서 쓰곤 했거든요. 큰 부피를 차지하지 않는 거라 여행을 가실 때 이거 하나쯤 가져가셔서 사용하셔도 괜찮겠죠? 이건 제가 리뷰도 했던 제품인데요. 여행 갔을 때 진짜 잘 썼던 제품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떤 발냄새도 다 잡아주는 마법의 가루예요. 이렇게 마법의 가루 한 스푼씩 운동화 속에 넣은 뒤에 걸어 다닌다면 정말 신기하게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탈취 효과도 있어서 세균이나 곰팡이 이런 것도 다 박멸되고요. 여행 가실 때 신발 몇 켤레씩 가져가실 수 없으니까요. 쾌적한 여행을 위해서 이런 거 하나쯤 챙겨가셔도 정말 좋겠죠?
여행 초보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인데요. 더운 나라로 여행을 갈 때 반팔만 챙겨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솔직히 저도 그랬고요. 그런데 더운 나라로 가시더라도 꼭 긴팔 한두 벌은 챙겨가시거나 얇은 담요 하나 정도는 챙겨가시는 걸 진짜 추천드릴게요. 밖에는 정말 더운데 뭐 차 안이나 버스 안에는 에어컨을 너무 빵빵하게 틀어놔서 막 바들바들 떨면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행 좀 다녀보신 분들은 이런 경험이 좀 있으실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더운 나라로 여행 간다고 반팔만 챙겨갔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도 있으니까요. 얇은 담요 하나 정도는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해외여행을 좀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외국 나가면 매콤한 게 땡기더라고요. 막 하루 이틀만 지나도 막 속이 니글니글거리고 좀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저도 완전 토종 한국인이거든요. 그럴 때 이런 거 몇 개 들고 가셔서 드시면 속이 확 풀려요. 부피도 크지 않고 물만 부어서 먹으면 되는 거라 조리도 간편하고요. 해외여행을 가야 되는데 음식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다면 이거 챙겨가세요. 진짜 유용하게 드실 거예요. 이건 정말 제가 유용하게 썼는데요. 아이와 여행 갔을 때도 그렇고 부모님과 여행을 갔을 때도 진짜 유용하게 잘 먹고 온 거였어요. 외국 여행 나가서 입맛이 없을 때 누룽지 몇 개 넣고 푹 끓여서 먹으면 그것만큼 편리하고 간편한 음식이 또 없거든요. 몸이 막 으실으실 할 때도 따끈하게 누룽지 한 그릇 먹고 나면 또 괜찮아지기도 했어요. 뭐 꼭 끓여 먹지 않아도 뭐 과자처럼 간식으로 먹어도 맛있잖아요. 뭐 끓여서 먹든 뭐 간식으로 먹든 여러 가지로 유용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요. 누룽지 한 봉지 정도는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거에 민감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좀 민감하지 않아서 한 번도 여행을 갈 때 가져가 본 적은 없는데요. 주변에서 여행 가시는 분들 보니까요, 이 필터형 샤워기 헤드를 챙겨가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뭐 호텔 샤워기에 대한 뭐 이런저런 소문들이 좀 많잖아요. 저도 뭐 몇 가지 뭐 소문은 듣긴 했는데요. 차마 제 입으로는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괜히 그런 얘기 들으면 좀 찝찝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도 다음 여행에서부터는 이 필터형 샤워기를 가지고 가려고요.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뭐 설치도 간편하고 성능도 좋아서 가지고 가면 아주 유용하게 쓰고 올 것 같았어요. 지금까지 해외여행을 떠날 때 없어도 크게 지장은 없지만 있으면 여행의 질이 확 달라지는 꿀템 여덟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행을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세요.